이십사 번 이건 저번에 배웠던 치환적분이랑 개념이 똑같아요. 자, 만약에 이거 좀 볼게요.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의 마이너스 x dx라는 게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걸 치환적분으로 생각해 볼게요, 한번. 자, 첫 번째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할게요. 두 번째 양변 미분하죠. 그럼 마이너스 dx는 일 dt입니다. 그러면 세 번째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x의 값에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integral 일부터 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일까지입니다. 자, 따라서 대입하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가 되고 f의 마이너스 x가 t가 되고 dx가 dx가 마이너스 dt가 되겠죠? 이 마이너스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dt가 됩니다. 자, 따라서 이건 integral 아래 거 위에 거 자리 바꿔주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따라서 이것을 보고 알 수 있는 사실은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의 마이너스 x dx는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x dx와 같다. 이것이 바로 이 문제의 핵심입니다. 자, 따라서 이제 알게 되었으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예전에 배웠었던 이 문제랑 느낌이 같습니다. 한번 이걸 다시 복습해 보세요. 영부터 a까지 fx dx는 integral 영부터 a까지 f의 a-x dx, 매우 중요하다고 계속 얘기했던 문제 기억하시죠? 자, 이제 해보겠습니다. 이 문제, 이 문제 풀이랑 같아요. f의 마이너스 x는 x제곱 마이너스 일. 자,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보세요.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양변에 적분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죠? 그렇죠? 그쵸? 자, 그런데 이 값과 이 값이 같습니다. 위에서 증명했죠? 왜 같은지. 자, 따라서 이것은 한 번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x dx의 두 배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쵸? 이거와 이거의 값이 같기 때문이겠죠. 그래서 이것은 이제 계산할게요. 그리고 또 생각해보세요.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생각하셔야겠죠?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우함수 우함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에 dx의 두 배 이렇게 해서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이것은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x dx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제곱 마이너스 x 아니 마이, 마이너스 일에 dx가 되겠죠? 따라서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죠. 자, 계산까지 해드릴게요. 이것은 삼분의 일이 되겠죠. 마이너스 일이 되므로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됩니다.